어? 비피는 구십억 있네? 오, 백십억이네, 백십억. 야, 그냥 백억이라고 쳐, 그냥. 스코, 아예, 포메이션 뭔데? 포메이션 내가 짜도 돼? 여러분들, 네덜란드 한 포메이션 뭡니까? 야, 사일이삼 하면 안 될까? 야, 솔직히 푸딱들한테는 사일이삼이 최고야. 아니면 사일이일이 해도 되고. 사일이일이 할래요? 사일이삼 할래요? 아니면은 사이이이 할래요? 셋 중에 하나 정하세요, 주인분이. 포메이션 먼저. 사일이삼 오케이. 야, 원톱은 클루이베르트 가야지. 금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얘 은카 받고 여기다 이제 굴리트 성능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성능 위주로. 어, 성능 위주로 좋지. 얘 육화 달고 여기다가 이제 셰이도르프는 뭐가 제일 좋을까? 하시 넘산가? 주공이 제일 좋아? 그래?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이 잘 알아. 어, 아주 좋아요. 이렇게 가고 여기다가 크루이프, 핫 크루이프 은카. 핫이 더 낫잖아. 맞잖아. 이렇게 가고. 야, 알더블유엔 누구 가야 돼? 일단 여기 레이카르트. 오베르마르스? 야, 벌써 오십육억인데? 됐다. 오, 오베르마르스. 얘 은카 가고. 반 아놀트가 왼발잡인가요? 예, 왼발이네요. 예, 왼쪽 얘는 있으니까 어, 이렇게 하고. 반데이크. 야, 근데 얘, 얘 이거 은카 너무 비싼데. 근데 진짜 좋긴 좋더라, 써보니까. 얘 삼 카만 써, 삼 카만. 얘 돈 안 돼. 돈 절대 안 돼. 삼 카만 써, 삼 카만. 멘사? 어, 금카 되나? 어떻게 좀 꾸겨꾸겨 하면 되겠네. 야, 급여가 지금 몇 남은 거야? 이십구 남았네. 불투이스? 얘 좋아? 둠프리스? 야, 근데 얘 너무 비싼데? 알았어, 일단 여기다 둠프리스 한번 쳐, 쳐봐. 야, 이게 돈이 안 돼. 삼 카만 쓰든가. 구 남았어, 구. 구 남으면 키퍼 누군데? 야, 반데르사르 얘 십오, 십이잖아. 근데 얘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요렇게 가고, 그럼 십이 되잖아. 그럼 반데라스 가면 딱이야. 농협 금카 가면은 오, 족간지지. 야, 돈 딱 돼. 야, 돈 미친 듯이 돼. 급여도 되고 돈도 딱 돼. 야, 어때?
오베르마르스가 조금 어? 알았어. 그래도 어 우리 친구가 조금 조금 의심할 수도 있으니까 봐봐. 야, 봐봐. 급여가 십팔이야. 너 같으면 둘 중에 누구 쓸래? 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뭐 이십 토츠 프로모스 쓸 거요? 어, 존나 좋은데? 야, 그럼 키퍼가 키퍼가 이상해져. 그럼 급여가 이를 이 때문에 다른 데서 급여를 이 줄여야 돼. 그래? 얘를 쓰자고? 그럴까? 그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퀸, 퀸시가? 야, 얘 육 화만 써. 야, 육 화도, 야, 육 화도 충분히 빨라. 육 화도 충분히 좋아. 육 화만 써. 육 화 써도 돼. 클라위랑 베르캄프랑 비교를 하면 안 돼. 이 친구들이 축구를 모르네. 옛날에 클라이베르트가 진짜 네덜란드에서 어떤 존재였는 줄 알아? 베르캄프, 어? 뭐 진짜 얘 동시대에 있는 애들 중에 공격수 중에 클라이베르트가 최고였어. 실축에서. 맞잖아. 아, 진짜야. 베르캄프 짜바리도 안 됐다니까? 아, 여기 피파 하는데. 그래? 아, 티씨가 더 나을까? 주인분 잠깐 채팅 좀 해봐봐요. 하스로? 야, 그러면 이렇게 갈까? 아니면 아까 오베르마르스에다가 그 멘사 갈까? 오베르의 멘사? 야, 일단 가격, 가격 간다. 가격 책정을 내주고. 야, 좆됐다. 육억 오반데, 육억. 이거 바나놀트 이거 팔까? 아이콘 베르캄프? 이거 써? 이거 쓰고, 바난홀트 이거 쓰고. 그럼 급여가 일이 조금 안 되네? 크루이프를 내려? 아따, 근데 이게 돈이 안 됐는데? 이십억 정도 초과되는데. 그래, 일단은 그건 멘사 칠 카로 바꾸고. 그럼 좀 줄었어. 그럼 레이카르트 얘도 그냥 한 삼 카로 좀 줄이고. 아, 근데 나 사카 쓰는데 사카도 좋았거든? 사카 써 그냥. 요렇게 가면은 뭐 가격 대충 돼. 근데 go 안 go? 반 아놀트 팔면 얼추 된다. 바로 이거? 오, 올린다? 알았어, 이렇게 올렸어.
어? 크루이프 핫으로 어떻게 안 되냐고? 아, 되겠다. 된다. 이렇게 하면 돼. 가격 다시 한번 봐야겠네. 그자? 야, 비피 딱 돼! 야, 아니면은 레이카르트 삼 카만 살 테니까 이거 팔리면은 나중에 은카 사든가. 그럴래? 야, 그럼 산다. 만약에 요대로 요 팀대로 산다 그러면 사주세요라고 하시고요. 아, 싫다, 그냥 나가라 하면은 가주세요라고 해주세요. 자, 둘 중에 하나 선택. Let's go. 아, 이대로 사주세요. 야, 간다. 레이카르트는 삼 카 산다잉. 야야, 한 장만 한 장만 강화하자. 그 정도면 괜찮잖아. 아, 싫으면은 형이 그 치킨 한 마리 보내줄게. 좋아요. 어, good이야. 아, 붙을 수도 있어. 야, 바로 간다. 야, 우리는 뭐 얄짤 없지. What did I say, man? Huh? Good. 어? 금카 가자고? 아, 인성이, 인성들이 있냐? 안 되겠다. 아, 너네 진짜 나중에 시간 날 때 여기 사가정 나인 피씨방 한번 와라. 인성교육 한번 시켜줘야겠네. 아주 인성들 좀 챙기세요. 예? 와, 팀 쌈 미쳤다. 야, 솔직히 이 정도면 팀 개 잘 맞춘 것 같은데? 너무 맘에 들어? 야, 너 플레이 스타일 얘기해봐. 아, 잠깐만. 나 플레이 스타일을 저는 약간 이것만 보고도 알 수, 알 수 있어요. 야, 일 대일, 어, 일 대일 여기 있네. 자, 봐봐. 탁, 이거는 제대로 봐줘야 돼. 일단은 막준 유저야. 패스 성공률이 족같다는 거는 패스를 막 하고, 그리고 태클, 압박을 족하네. 맞아, 맞아. 자, 그러면 어, 어, 약간 대충 견적 나왔죠? 자, 이런, 이런 유저들은 어떤 식으로 가야 되냐? 일단은 성격이 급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어떻게 가냐? 일단은 소, 소, 속가를 좀 올려줘. 전개 속도를 이빠이 올려. 그리고 패스를 짧은 패스로 가. 짧은 패스로 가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근처에 이게 봐봐. 내 선수들이 받으러 오기 때문에 멀리 안 보고 어, 어 여기다 줘야겠다 이렇게 화들짝 줄 수가 있어. 그리고 조직 조직으로 가. 왜냐면 자유로움은 이게 봐봐. 자유로움 보면은 여기 진짜 자유로운 영혼 마냥 히피 마냥 움직이거든? 그래가지고 이런 플레이를 못해. 그 조직으로 가.
패스 안전하게 가고, 크로스는 짧게 가. 왜냐면 길게 가는 거 이렇게 어, 여기서 사이드로 쭉 줄라다가 뺏겨. 그리고 슛은 빈번한 슛. 빈번한 슛을 하면 좋은 점이 뭐냐? 여기 봐, 저, 신중한 슛으로 하게 되면은 페널티 박스 안에 선수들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역습당하면 바로 골 먹히죠. 그래서 약간 빈번한 슛으로 한다. 그러면은 중거리 각도 많이 나오고 역습을 덜 당하게 되지. 페널티 박스 안에 내 선수들이 많이 없으니까. 어, 수비는 어, 대충 요 정도로 가면 되겠다. 음. 개인 전술, 뒤침에 수비 라인 압박, 그리고 넓은 지역은 빼줄게. 왜냐? 넓은 지역으로 가게 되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빠질 수가 있어. 어, 요거는 잘했구만. 어, 사이드는 요렇게 가고, 요거는 이제 페널티 박스 안에 침투, 어, 두 개 해. 왜냐? 크로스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요 개인 전술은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잘 맞았네. 그 게임, 야, 키보드야? 너 키보드야? 형 키보드로 게임 해줄까? 어? 아, 내 편한 대로가 아니고 너한테 물어봤잖아. 해줄까? 아, 그럼 네가 어 네가 어 진짜 키보드로 하는 거 원하면은 그냥 키보드로 어, 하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지. 뭘 자꾸 나한테 선택권을 떠넘겨. 미안해. 근데 몇 살이야 근데 친구? 동생 참 그 나이가 좀 어릴 수도 있는데 형이 괜히 그냥 상처 주는 게 아닌가 모르겠네. 어. 야, 가자. 무무승 패패패패 패승 무. 알았어. 형이 친히 어? 이거 해줄게. 딱 게임은 이렇게 해야 되는, 딱 바로 보여줄게. 야, 이거 이거 야, 여기 뺏으러 가지마. 그냥 큐수비해. 프로 구간에선 이렇게 큐수비만 해도 돼. 그런 다음에 어 여기서 이렇게 뺏는 거야. 어, 야, 좆됐다. 미안하다. 한 골 정도는 줄 수 있어. 맞잖아. 어, 근데 중거리 잘 쏘네. 아, 키보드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야, 큐에스, 큐에스, 어? 제트에스, 어, 뒤로 큐에스. 아, 원래, 어, 축구는 역전골, 큐에스, S, 큐에스. 가는 거 기다렸다가 여기 주고, 나도 중거리! 어? 이걸 막아? 와, 이게 오베르마르스다. 주고, 제트디. 어! 아놀트. 자, 큐에스. S 주고, 큐에스. 다시 큐에스.
어?
아이고. D, D로 뺏어주고.
자, 이게 딱 이 대일 패스. 딱 주고, 어? 달려가. W 큐에스 큐에스 W, 어? 딱 주고 위로 W 줘. 아, 위로 S 줘. 그런 다음에 이제 어 크로스 딱 올려. 그럼 베르캄프가 못 봤네? 아, 억까는 천에. 야, 뭐야? 이 대 영인데? 아, 근데 재관이 말이 맞는 것 같아. 팀이 좀 별로야. 내 손가락이 이럴, 이럴 리는 없잖아. 야, 상대 파이브백이네. 야, 안되겠다. 야, 파이브, 파이브백은 어 진짜 참교육을 해줘야 돼. 일단 첫 골. 늘라면 이렇게 는다. 근데 이런 거 못 따라할까봐, 그제? 이런 거 따라할 수 있지? 친구야, 이거 따라할 수 있지? 야, 한 번 더. 야, 안되겠다. 이제 사이드 좀, 사이드 좀 이용해줘야지. 야, 동점골. 어, 바로 박는 클래스. 오베르마르스를 왜 쓰냐? 이런 것 때문에 쓰는 거야. 알았지? 아야, 지금 전술 좋아. 아, 내 전반전에 솔직히 그냥 대충 한 거고. 아, 나 김승섭이야. 주고 주고 스루꽉 한번 치고. 와! 야, 근데 오랜만에 바페 쓰니까 재밌는데? 바로 역전. 바페를 씀으로써 패스를 안 주고 슈팅을 할 거다. 약간 그런 암시를 상대방한테 준 거지. 나가냐? 개 못하네. 전반 봐줬더니 인정? 어, 진짜 나가셨네? 아, 근데 이거 팀 괜찮은 것 같아. 솔직히 맞잖아, 그죠? 팀 별론 것 같진 않아. 아, 여러분 전술이 좀 괜찮은 것 같아. 둘 중에 한 명, 아니, 그러니까 수비수들이 남아있네. 이게 적극성 일이라서 그런가 보다. 자, 그럼 잘 쓰시고 안녕. 우리 유튜브 구독 안 한 사람 구독 좀 하고, 친구들한테도 다 구독하라 그래. 친구들 주변에 한 서른 명씩은 있잖아.